나훔 1장. 니느웨에 대한 엄중한 부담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환상계시에 관한 책이라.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며 주께서는 보복하시느니라. 주께서는 보복하시고 격노하시나니 주께서는 자신의 대적들에게 보복하시며 자신의 원수들을 위해 진노를 간직하시는도다. 주께서는 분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권능이 크시며 사악한 자를 결코 사면하지 아니하시리라. 주께서는 회오리 바람과 폭풍우 속에 자신의 길을 두시며 구름들은 그분 발에 티끌이니라. 그분께서 바다를 꾸짖어 마르게 하시고 모든 강을 말리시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산들이 흔들리고 작은 산들이 녹으며 그분의 얼굴 앞에서 땅이 불타나니 참으로 세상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것이 그러하도다. 누가 그분의 격노 앞에 설 수 있으리요? 누가 그분의 맹렬한 분노 가운데 거할 수 있으리요? 그분의 격노가 불같이 쏟아졌고 그분에 의해 바위들이 무너져 내렸도다. 주께서는 선하시고 고난의 날에 강한 요새시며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러나 그분께서는 흘러넘치는 큰 물로 그곳의 처소를 철저히 끝내시고 자신의 원수들을 어둠으로 추격하시리라. 너희가 주를 대적하려고 무슨 일을 꾀하느냐? 그분께서 철저히 끝내시리니 고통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가시나무들 같이 함께 엉겨켜 있고 술 주정뱅이들 같이 취해 있는 동안에 완전히 마른 지푸라기 같이 소멸되리라. 주를 대적하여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내게서 나오나니 곧 사악한 조언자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들이 비록 평안하고 또한 많을지라도 그가 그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이같이 그들이 베어서 쓰러지리라. 내가 비록 너를 괴롭혔을지라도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하리니 이제 내가 네게서 그의 멍에를 꺾고 너를 결박한 것들을 산산이 부수리라. 주가 너에 관하여 명령을 내렸으므로 다시는 네 이름이 씨처럼 뿌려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형상과 부어 만든 형상을 끊고 내 무덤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비열하기 때문이라. 보라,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화평을 공포하는 자의 발이 산들 위에 있도다. 오 유다야, 내 엄숙한 명절들을 지키고 내 서원을 이행하라. 그 사악한 자가 완전히 끊어져서 다시는 너를 휩쓸고 지나가지 아니하리라. 2장.
내던져서 산산조각 내는 자가 네 얼굴 앞에 올라왔으니 요새를 지키고 길을 감시하며 네 허리를 강하게 하고 네 힘을 강력하게 강화할지어다. 주께서 이스라엘의 뛰어남을 외면하신 것 같이 야곱의 뛰어남을 외면하셨으니 이는 비우는 자들이 그들을 비워버렸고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들을 훼손하였기 때문이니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게 되고 그 용맹한 자들은 주홍색 옷을 입었으며 그가 예비하는 날의 병거들은 불 뿜는 횃불을 갖추고 전나무들은 무섭게 흔들리리라. 병거들이 거리에서 맹위를 떨치고 넓은 길에서 서로 밀치며 나아가리니 그것들이 횃불같이 보이며 그것들이 번개같이 달려가리라. 그가 자기의 훌륭한 자들을 상세히 세리니 그들이 걷다가 걸려 넘어질 것이며 급히 그곳의 성벽에 이르러 방어할 것을 예비하리라. 강들의 문들이 열리고 궁궐이 해체되며 후삽은 포로로 끌려갔고 이끌려가리니 그녀의 시녀들이 가슴을 치면서 비둘기 소리를 내며 그녀를 인도하리라. 비록 니느웨가 옛적부터 물이 모인 연못 같아도 그들은 도망할 것이며 저들이 서라 서라 하고 외칠지라도 아무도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은을 노력하고 금을 노력하라. 그 저축한 것이 끝이 없고 모든 아름다운 기구에서 나오는 영광이 끝이 없도다. 그녀는 텅 비고 비어 피폐하게 되었으며 그들의 마음이 녹음해 무릎들이 서로 부딪히고 모든 허리에 큰 고통이 있으며 그들의 얼굴은 다 검게 되는도다. 사자들의 거처가 어디며 젊은 사자들의 먹는 곳이 어디냐. 전에는 사자 곧 늙은 사자와 그 사자의 새끼가 거기서 거닐되 아무도 그것들을 두렵게 하지 못하였으며 그 사자가 자기 새끼들을 위해 먹이를 충분히 갈기갈기 찢고 자기 암사자들을 위해 먹이에 목을 조르며 자기 구멍을 먹이로 자기 굴을 강탈한 것으로 채웠도다. 군대들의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그녀의 병거들을 연기 속에서 불태우고 내 젊은 사자들을 칼로 삼킬 것이며 또 내가 네 먹이를 땅에서 끊으리니 네 사자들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3장. 피를 흘리게 하는 도시에 화가 있을지어다. 그곳은 전체가 거짓과 강탈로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느니라. 채찍질하는 소리와 바퀴들의 덜컥거리는 소리와 말들의 달려가는 소리와 병거들의 뛰는 소리를 들으라.
기병이 빛나는 칼과 번쩍이는 창을 들어 올림으로 살육당한 무리와 수많은 사체가 있고 그들의 송장들이 끝이 없어 그들이 그들의 송장들에 걸려 넘어지나니 이는 마술의 여인 곧 아리따운 창녀가 많은 행음을 벌였기 때문이라. 그녀가 자기 행음으로 민족들을 팔며 자기 마술로 가족들을 파느니라. 군대들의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내 옷자락을 네 얼굴 위로 들쳐 올려 그 민족들에게 네 벌거벗음을 보이며 그 왕국들에게 네 수치를 보일 것이요 또 내가 가증하고 더러운 것을 네 위에 던져 너를 비천하게 하며 구경거리로 세우리니 너를 바라보는 모든 자들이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피폐하게 되었도다. 누가 그녀를 위해 애곡하리요? 내가 어디서 너를 위해 위로할 자들을 구하리요 하리라. 내가 사람이 많이 거하는 노보다 나으냐? 노는 강들 가운데 놓여 물들이 그곳의 사방을 둘렀으므로 바다가 노의 방벽이 되었고 그곳의 성벽은 바다에서부터 시작되었느니라. 에디오피아와 이집트가 그녀의 힘이 되매 그곳이 끝이 없었으며 북과 룹이 너를 돕는 자가 되었도다. 그럼에도 그녀가 끌려가 포로 잡혀가매 그녀의 어린아이들도 모든 거리의 꼭대기에서 내던져져서 산산조각 났고 그들이 그녀의 존귀한 자들을 두고 제비를 뽑았으며 그녀의 모든 큰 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도다. 너도 술 취하여 숨을 것이요 너도 그 원수로 인해 힘을 구하리라. 네 모든 강한 요새들은 처음 익은 무화과 나무들이 달린 무화과 나무들 같으리니 그 나무들은 흔들며 무화과들이 참으로 먹는 자의 입으로 떨어지리라. 보라, 내가 한가운데서 있는 내 백성은 여자들이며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들을 향해 넓게 열려 있으니 불이 네 빗장들을 삼키리라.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고 네 강한 요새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 속으로 들어가서 반죽을 밟아 벽돌 가마를 튼튼하게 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끊되 그것이 자벌레처럼 너를 먹어치우리라. 너는 자벌레같이 너 자신을 많이 불어나게 할지어다. 너는 메뚜기같이 너 자신을 많이 불어나게 할지어다. 내가 네 상인들을 하늘의 별들보다 많게 하였으나 자벌레가 노력하고 날아가는도다.
왕관을 쓴 너의 사람들은 메뚜기들 같고 너의 대장들은 큰 메뚜기들 같도다. 추운 날에는 그것들이 울타리에 진을 치나 해가 뜨면 그것들이 도망하므로 그것들이 있는 곳 즉 그것들의 처소를 알 수 없느니라. 오 아시리아 왕아, 네 목자들은 잠자고 있으며 네 고귀한 자들은 티끌 속에 거하리라. 네 백성이 산들 위에서 흩어졌으나 아무도 그들을 모으지 아니하리라. 네 상처는 치유할 수 없고 네 부상은 심하니라. 네 소문을 듣는 모든 자들이 너로 말미암아 손뼉을 치리니 그 이유는 네 사악함이 계속해서 그들 위로 지나갔기 때문이 아니냐. 아멘.